안녕하십니까, DOUGONGTV입니다. 자, 오늘은 정말 당황스럽게도 이 key가 이렇게 부러져 버렸습니다. 이렇게 key가 부러졌는데 뺄 방법을 여러 가지를 봤는데 유튜브를 저도 찾아봤습니다. 근데 이렇게 key 구멍이 막혀 있는 경우도 없고, 그리고 전부 쉽게 빠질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. 이런 경우는 지금 아주 황당한데 그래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key를 뽑을 수 있도록 작업하기 쉽도록 만들어 줍니다. 자, 돌려서 요 상태까지만 일단 이렇게 만들어 주고, 그리고 이제 속을 보시면 이제 이게 누르면 이제 이렇게 key 입구가 열립니다. 이렇게 열리고 속에 뭐 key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. 예? 잘 안 보입니다. 자, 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 key 입구를 보호해주는 이 뭐라 해야 문이라고 해야 됩니까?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 있습니다. 그거를 이렇게 살짝 제껴 놓으시고, 그리고 이 길이 보이시죠? 길이 1.5, 요즘 1.5인데 길이 1.5 되는 거를 요 사이에 들어갈 수 있으면 됩니다. 1.5보다 더 얇아도 되니까 그런 거 하나 준비하셔 가지고 속을 보시면 그래도 key 사이에 이 틈이 약간 있을 겁니다. 그 사이에다가 이 길이를 이래 집어넣고, 자, 길을 집어넣고 당겨줍니다. 뭔가 딱 걸린 느낌 났을 때 길이 이렇게 지금 밀어넣고 있죠. 이렇게.
자, 이렇게 당기면 자, 키가 지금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조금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키 앞을 막고 있던 문도 지금 개방이 돼 있는데요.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더 틈새를 찾아 가지고 당겨줘야 됩니다. 자, 거의 다가 나왔습니다. 이제 이렇게 나온 거를 갖다가 핀셋이나 뭐 이런 걸 집으면 되는데, 그래 조금 더 이게 보시면 그냥 해가지고는 키 절대로 안 빠지니까 요 길이를 이용했는 이유는 길이 사이에 틈으로 이 키를 끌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길이 사이 틈으로 끌고 나오면 되니까 키 이렇게 부러졌을 때 너무 당황하지 말고 이 길이만 하나 있으면 이렇게 들어간 키도 뽑아낼 수 있습니다. 이제 마무리는 이제 핀셋이나 이런 집을 수 있는 것들로 탁 집어내면 좋겠죠. 마지막은 예? 어휴, 되게 안 빠지네. 와, 속이 다 시원하네. 아, 자, 이렇게 키가 빠졌습니다. 자, 길이하고 핀셋만 있으면 부러진 키 누구나 뺄 수 있습니다. 자, 키 부러진 거 보이시죠? 당황하지 말고 길이를 준비하세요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